노래 트는 거야 지금? <laughs> 구독자와 함께. <laughs> 구독자시라고요? 제 채널 이름이 뭔지 아세요?
원숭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낭만 죽인데.
아! 시차를 못 찍었네.
아이씨. 야, 좋다 이거.
와.
좋다.
<laughs> 어?
밝기 밝기.
어. 맛있게 드세요. 지금 뭐 기다리고 계시는가요?
저 지금 단대판 기다리고 있는데.
네. 화이팅! 저희 어제 꼴찌했거든요?
맞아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재성 리포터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기운냐?
봐봐. 봐봐. 하다 보면 나온다. 하다 보면 나온다.
찍었어.
사진?
사진 한번 찍을까?
자,
뭘죠?
오늘의 밥을 소개해줘.
오늘의 밥을 소개합니다. 네, 짜장밥 그리고 탕수육.
네, 오늘 근데 중식 먹기 싫으셨어요?
저는 중식을 매우 좋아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일단 각 조에 30분에 2시 30분에 모여가지고.
아마 영상이랑 사진 많이 찍어야 돼 계속 할 때.
아, 재학생한테 부탁해요 그거 어때요?
응, 너네가 활동할 때. 돼요. 저 이제 네모 가게 나 네모.
지금 벌칙 레몬을 까고 있는데요.
뭐야, 영상 찍어요?
네.
재밌겠다.
칼 못 빌려서 손으로 이렇게.
가위바위보 진 사람 눈 만지기 어때요?
너 먼저 한번.
눈이 시큼할
나도 손 시작하고 있어 시작을. 근데 얘만 다르게
저는 오늘 하루도 못 자는 김동현이고요. 곧 잘 겁니다 저는.
네? 와, 이거 딱딱하다.
이거 되게 딱딱하다니까 이거.
승훈이 형이랑
아니 잠깐만, 얘는 개오반데? 안 들어가.
유민이 형, 승훈이 형이랑 나 그 7조 그 방 안에서 자고 있을게. 너 15kg?
뭐야?
만 학생은 아니지. 만 학생도 아니지.
저는 이사학번 05 백승아입니다.
저는 이사학번 05 박현준입니다.
이렇게 원하는 만들고 이렇게 원하는 만들고.
더 끝. 안녕.
먹이고.
첫 부상자 발생.
학생.
너 괜찮아?
삐용삐용. 스토리냐고.
답이 없어서 조모한테 따로 물어봐.